안녕하세요. 존경하는 어르신들, 그리고 부모님을 걱정하시는 자녀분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혼자 살다 보면 가장 걱정되는 게 바로 갑작스러운 응급 상황이죠. 넘어져서 일어날 수 없거나 갑자기 몸이 아픈데 도움을 요청할 수 없다면 정말 막막할 텐데요. 하지만 미리미리 준비해두면 든든한 안전망을 만들 수 있답니다. 1. 응급안전안심 서비스 꼭 신청하세요. 먼저 가장 중요한 건 바로 응급안전안심 서비스입니다. 이게 뭐냐면요. 정부에서 운영하는 서비스인데 집안에 작은 기계를 설치해두면 응급 상황을 자동으로 감지해서 119나 관리요원에게 연락이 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넘어지거나 화재가 나거나 몸에 이상이 생기면 자동으로 알려주는 거죠. 정말 신기하죠? 그리고 이 서비스는 우리 동네 주민센터, 그러니까 읍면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바로 신청할 수 있어요. 혼자 가기 부담스러우시면 자녀분과 함께 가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2. 비상연락처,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두 번째로는 비상연락처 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 가족, 이웃, 친구, 그리고 담당 복지사님까지 믿을 만한 분들의 전화번호를 적어서 냉장고에 붙여두세요. 현관문에도 붙이고 전화기 옆에도 붙여두시고요. 급할 때는 머리가 하얘져서 평소에 외우고 있던 번호도 생각이 안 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눈에 보이는 곳에 크게 적어두는 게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가정용 응급 버튼도 설치하시면 좋습니다. 이걸 누르면 바로 소방서나 자녀분에게 연락이 가거든요. 목걸이처럼 걸고 다닐 수 있는 것도 있어요. 3. 이웃과 친해지세요. 세 번째는 지역사회와 연결을 유지하는 거예요. 아파트에 사시면 같은 층 이웃분들과 인사 정도는 나누시고 단독주택에 사시면 옆집분들과 안면을 트시는 게 좋아요. 아, 요즘 며칠 안 보이네. 이렇게 서로 챙겨줄 수 있는 관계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노인 돌봄 서비스나 생활지원사 방문 서비스도 꼭 활용해 보세요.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어요. 4. 정해진 시간에 안부 전화. 네 번째는 정기적으로 연락하는 체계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매일 저녁 7시에는 자녀에게 전화하기, 주 2회는 담당 복지사님께 안부 인사하기, 이런 식으로 정해두시는 거죠. 그리고 집에는 항상 비상자금하고 상비약, 손전등, 생수, 비상식량 같은 것들을 준비해두세요. 정전이 되거나 갑작스럽게 외출할 수 없을 때 도움이 됩니다. 5. 중요한 전화번호들 미리 저장해두세요. 마지막으로는 자주 사용할 전화번호들을 스마트폰이나 집 전화에 미리 저장해두는 거예요. 119는 물론이고 동네 복지센터, 응급 돌봄 서비스 번호까지 다 저장해두시고 한 번씩 시험 삼아 걸어보세요. 급할 때 당황하지 않으려면 평상시에 연습해봐야 하거든요. 체크리스트로 확인해보세요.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응급안전안심 서비스 신청했나요? 비상연락처 리스트 준비하고 잘 보이는 곳에 붙였나요? 이웃분들과 기본적인 인사는 나누고 계시나요? 정기적으로 안부 확인할 시간을 정했나요? 집안의 응급상황 대비 물품들을 준비해 두셨나요? 이 5가지만 잘 준비해 두셔도 혼자 사시는 어르신 여러분이 훨씬 안전하고 걱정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가족들도 마음이 한결 편해질 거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자신이 더 당당하고 안심하며 독립적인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안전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